F의 부정적분이 대문자 F고 소문자 G의 부정적분이 대문자 G인데 요게 성립한대. 그럼 이거 선생님한테 배운 거잖아. 뭐 배웠어? 가보면 뭐 떠올라? 두 가지 센스. 뭐죠? 윗끝 아래끝 같은 값 대입해보는 센스. X에 1을 대입할게. 그럼 어떻게 되죠? 0은 뭐죠? F1 마이너스 2 빼기 1이네? 맞아요? 그래서 F1은 몇 나와요? 3이라는 힌트가 구해지고, 두 번째로 뭐? 어떤 센스? 가보면 또 뭐 어떤 센스? 양미 하고 싶어야죠. 양변 미분. 배운 거잖아, 쌤한테 이거 두 개. 저기 바로 칠판에 적혀 있잖아. 윗끝 아래끝 같은 값 대입하는. 그러면 fx는 곱의 미분법 fx x f prime x 마이너스 4x 이렇게 되죠. 둘이 지워지고요. F prime x가 어떻게 돼? 어떻게 돼? 4가 되네? 그쵸? 그러면 적분하면 양변 적분하면 fx는 4x 더하기 c가 돼. 오케이? 근데 우리가 뭘 알지? 여기에서 이거 했잖아 방금. F1은 3, 4 더하기 c. 그러므로 c는 몇 나와? 마이너스 1. 자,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fx는 4x 빼기 1. 맞아요? 와, 열심히 잘 구했어. 자, 세 번째. 뭘까요? 대문자 f'x가 소문자 fx야. 왜? 소문자 f를 적분한 게 대문자 f니까. 걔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마찬가지로 g'x가 소문자 gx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걸 왜 쓸까요, 선생님이? 아, 뭐 하려고? 나에 집어넣으려고. 누구 대신에? Fx 대신에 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Fx 대신에 저걸 집어넣으면 대문자 f'x, 대문자 gx, 대문자 fx, g', x. 이건 뭐랑 똑같아? 쌤이 지금 누구 정리한 거죠?
좌변 정리한 거야. 좌변. 근데 이건 뭐랑 똑같아요? 대문자 fx, 대문자 fg를 뭐? 곱의 미분법 한 거랑 같은 거잖아. 앞에 거 미분 이렇게. 그지? 그럼 뭐 하고 싶어야 돼요? 이제 네 번째로 뭐 하고 싶어야 돼요? 양변 적분하고 싶어야지. 양변 적분. 그럼 이게 사라지니까 어떻게 돼요? 대문자 fx, 대문자 gx는 적분하니까 어떻게 돼요? 2x 4제곱 뭐죠? 뭐야? X세제곱 x 더하기 c1 할게. c1. 여기 c 썼으니까 c1 쓸게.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근데 대문자 fx는 뭐야? 요걸 보면 알지만 2차야. 맞아요? 그럼 gx도 뭐야? 2차네? 왜냐하면 4차잖아 지금 식이. 이게 4차잖아. 둘이 곱한 게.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대문자 fx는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2x제곱 빼기 x 더하기 c2, gx는 몰라. Ax제곱 bx 더하기 c3 이렇게 놔볼게. 이렇게 놓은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너네 이거 둘이 곱한 게 둘이 곱하면 뭐 해볼 수 있어 얘들아? 4차항 계수 몇이야? 2잖아. 둘이 곱하면 뭐? 2a 나와야 돼. 와우, a 구했어. 1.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몇 차항 계수 알아 여기 지금. 3차항도 알고 2차항도 아는데 3차항 해볼게. 3차항 계수는 몇이야? 1이잖아. 3차항은 어떻게? 요렇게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a, 요렇게 둘이 곱해서 2b야. 근데 a가 1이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2b니까 아, 뭐 나와? b는 b 1 나오네? 이해가? 이해 가요 여러분? 그러면 너네 누구 구했어?
gx는 어떻게 생겼어? x제곱 x 더하기 c3야. 그럼 gx는 뭐 한 거야, 선생님이 지금? 양미 한 거죠? 그럼 어떻게 돼? 2x 더하기 1 나와. 오, 끝이다. 그럼 뭐? 뭐 하라고? 1부터 3까지 2x 더하기 1 적분해줘. 그럼 단순 계산이죠? 계산해 주시면 10 나옵니다. 답은 10. 이렇게.